자, 우리 일단은 선생님이 저번에 우리 반이 하나의 나라가 돼가지고 이제 뭐 한다고 했잖아. 일단 나라 이름 정해야 돼. 지금부터 선생님이 포스트잇을 하나씩 줄 테니까 거기다가 이제 내가 생각하는 나라의 이름. 오, 되게 좋은데? 오, 오, 좋다. 아, 재밌는 거 많아. 아, 좋아, 좋아.
야, 그러면 우리 야 원래 하던 대로 꼬이면 안 돼.
유고 미고.
짜피 저거
자, 앉으세요.
오, 오, 오.
우리 나라의 이름은 유고미궁으로 결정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정해야 될 게
우리 돈이 지금은 무슨 원이잖아.
네.
근데 이거 말고 이제 우리나라에서 쓸 화폐 단위를 정해야 돼. 원 말고도. 아, 궁! 아, 백궁 뭐 이런 거. 미? 미? 미 맞아? 선생님 들은 게? 어?
쌀미 쌀미.
금?
미. 미.
아, 그러면 좀 이상한데.
자, 그러면 투표할게요. 자, 일 번 궁이다 손.
어, 궁입니다.
어, 자, 궁으로 결정이 됐습니다.
뭐예요?
미술 시간에 오늘 뭐 할 거냐면 우리나라 화폐를 이제 디자인을 해줘야 돼, 너희가.
어?
우선 생각하는 건 네 가지 종류가 필요해.
우리나라의 애국가를.
우리나라의 국가를 애국가 말고도 다른 거.
어, 국가를 만들 거야. 자, 일단은 우리가 작곡을 할 수는 없으니까 어? 우리 지금 있는 동요에서 가사만 바꿔서 할 거거든?
아, 동요요?
어, 세 마리. 자, 일단 괜찮은 동요 추천. 곰 세 마리.
곰 세 마리.
곰 세 마리.
애국가요.
자, 그럼 성지박이로 개사를 할 거야. 얘들아, 성지박이 노래 뭔지 다 알지?
몰라요. 모르는데요.
뭐야 뭐야? 뭐 있어?
자, 우선은 국가 이름을 정해야 되고요. 얘들아, 가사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가야 될까? 국가인데. 우리나라의 특징이 들어가야 돼. 예를 들면 우리 반은 조금 되게 즐거워. 예를 들면 어, 밝고 즐거워 이러면은 그런 내용을 가사에 녹여내야 돼.
맞아요. 딴 방보단 즐거워요.
모둠별로 하나씩 개사를 해가지고 주면 돼요. 자, 먼저 우리 두 모둠 먼저 갈 거예요. 자, 우리 두 모둠 친구들 나오세요.
아, 나 시력이.
시작!
스물네 학생들이 함께 모이면 무슨 일이든 다
오, 잘 부른다.
모두가 평등하고 싸우지 않는 우리 반 모두 유고.
아, 이 단원인가? 이제?
왜 이렇게 일주일이 빨리 온 것 같지? 어제 온 것 같은데 여기?
그니까 진짜로. 작은 손길이 모여 따뜻해지는 세상. 아, 나눔과 봉사? 봉사 왜 필요할까요? 찾아볼까요?
봉사 그림책? 봉사 봉사 의미 나기. 음, 너무 음, 그니까요.
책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아, 진짜 재미없어.
이거 영상 안 보지 다 설명을 해주지?
그니까. 음, 아까 울지마 톤즈?
드라마, 아니 영 만화에서
긴가 이게?
네, 이거 그냥 읽을까요, 그러면?
음. 이거 너무 읽기 싫다. <laughs> 아름다운 삶의 향기 가득한 한줄 보내세요. 너무 싫어 이 멘트.
아름다운 네, 읽을게요.
<laughs> 너무나 떨린다. 안녕하세요, 육 학년 친구들 도덕 시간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단원 이 단원 들어갈 거예요. 오늘은 울지마 톤즈라는 영화를 소개해 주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봉사하는 거는 신뢰와 믿음을 바탕으로 함께하는 것이겠죠?
근데 이게 사진을 올리는 거잖아요. 우리가 만든 도덕서.
음,
이거를 근데 학생들이 원래 만들어서 파는 거잖아, 단원을.
음,
근데 이것도 어차피 우리 온라인으로 올려야 되면은 그냥 한 차시 이거 그냥 다 보여줄까요?
음. 좋은 생각이야.
<laughs> 그죠?
음, 음, 음,
왜냐면 이게 근데 생각보다 차시가 이게 사 차시 한 단원이 끝나는 거예요. 그죠?
음,
그러면은 삼 단원이 금방 끝나. 여덟 번. 그럼 한 주에 한 주에 한 번.
음.
여기 맞네. 여기 아래.
어디요?
오! 여기. 아니야.
와, 지금 배고파요.
배고파?
네.
아직 한참 남았어.
몇 시에?
밥 먹으려면은
아, 십 분 정도 남은 줄 알았는데.
<laughs> 십 분?
그럼 시계 이렇게 돌려가지고 십 분 정도 남게 해주세요.
응. 아, 그럴 순 없지.
십 분 정도 남게 해주세요.
그거는 불가능하지. 능력 밖이야.
배고파요. 예. 근데 여기 아웃이에요.
어. 어.
대박이죠?
에, 맞네. 여기, 여기 왔어야 됐네.
그쵸, 그쵸, 잘했죠?
어.
채종이가 발견했어요, 채종이가.
잘했어, 잘했어. 봐봐, 봐봐. 어?
너무 큰 거만 담은 거라.
여기는 이제 흙 담아도 될 것 같은데?
그쵸?
어.
그냥 이렇게 빼요?
옳지, 옳지. 어. 어, 근데 힘줘서 안 되면은 살짝 얘를 이렇게 주물러.
줘봐.
주무르고, 어.
주물럭. 어, 어, 어.
어, 맞아, 맞아. 그렇게 하는 거야.
오.
응. 제일 방울토마토 수확량이 많은 모둠에게 아주 엄청난 선물을 주겠어.
야, 모자 빼봐. 털어야 돼, 이거 모자. 뭐예요?
그건 말, 미리 말해줄 수 없지.
이렇게 하는 거 먹어도 돼요?
이거 먹어도 되는 토마토야. 응.
그럼 뭐, 뭐 버리고 싶어요.
저 왕 찍힌 거 먹었어요. 어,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
그럼 뭐 모양형 토마토인가, 모형? 모형 토마토?
그래, 우리 지금 농약도 안 쳤으니까 얼마나 유기농이지.
네, 있잖아요, 선생님.
<laughs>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농약 안 치면 벌레 생기는데.
아, 아니야, 괜찮아.